수원의 한 아파트 단지 재개발 사업을 하겠다며 조합 설립 인가도 나지 않은 추진단체가 조합을 자처하고 나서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가칭 수원 동남지역 주택조합이라고 지칭한 해당 단체는 조합 인가조차 나지 않았지만 마치 조합 설립 인가가 난 것처럼 허위 광고를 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실제로 이들이 만든 홍보관 주변에는 조합 설립이 인가돼 설립총회를 연 것처럼 꾸민 것이 확인됐습니다. 취재진이 직접 조합 가입을 문의하자 이들은 조합 설립 인가가 얼마 남지 않은 것처럼 속이기도 했습니다.
백 퍼센트 받아야지만 되는 거예요?
아니죠. 오십 퍼센트 정도만 받으면은 인가가 떨어져요.
또 인가는 난 거예요, 그러면은?
지금 거의 곧 낼거예요.
그러나 관련법상 조합 설립 인가를 받기 위해서는 토지주 팔십 퍼센트 이상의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육십 퍼센트 받아서 조합 설립이 가능하다고 얘기하는 거는 잘못 얘기하는 거죠.
해당 조합 관계자는 가칭이라는 이름을 붙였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해명했습니다. 중부일보 백창현입니다.